이 젖병은 저희가 샘플로 개발했던 이거는 이제 젖병 보관하고 세척하는 저희 회사에서 이제 만든 제품도 있고, 네.
옛날 쓰던 건데 요즘 좋은 거 되게 많이 나와서요. 안 쓰던 거 갖고 왔어요. 10년 넘은 것 같아요. 전 더 좋은 게 있어서요. 예전에 쓰던 타블렛이에요. 거의 안 썼어요. <laughs>
그건 왜 구입하셨어요?
지름신.
저의 기부 물품은 새 신발입니다. 택배 반품을 제때제때 해야 되는데 좀 안 하고 있다가 이제 <laughs> 이게 신발장에 들어가 있게 됐네요. 이게 배드민턴화라서 좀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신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회사에서 척추 교정해주는 그 등받이랑 쿠션이에요. 이렇게 의자에 놓고 앉으시면 이거는 뒤에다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앉고 허리를 이렇게 받치는 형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좋은 의자를 주셔가지고 사용을 거의 지금 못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유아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의료기구 같은 장난감입니다.
누구 거예요?
제가 선물 받았는데 제가 아직 결혼을 못 해가지고 쓸모가 없어서 <laughs> 일단은 갖고 나오게 됐습니다. 네. 안타깝게.
빨리 결혼하시면 되겠네요.
네, 빨리 결혼하고 싶습니다.
여자친구는?
네, 없습니다. <laughs> 슬프네요.
아기 때문에 많이 사놨었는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해서 아기 피부에 좋다고 그래서 아기가 이제 세수하거나 이제 목욕할 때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커가지고 이제 아기 거라고 안 씁니다. 자기는 아기가 아니라고. 요거 이제 연필 깎기가 있는 그 연필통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필 깎기가 이제 여기 뚜껑에 달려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넣어가지고 연필 깎을 수 있게. 이제 애가 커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실 저도 사용하고 잘 모르는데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넣으면 계란이 안에서 이제 믹스가 돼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을 할 수 있는 도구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거 왜 세 개나 집에 있어요?
저도 사용을 안 해서 와이프가 뭐 충동 구매한 것 같은데.
와이프를 디스하시면 혼나실 것 같은데 방송 나가면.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삭제해 주시고. 기부라는 거에 대해서 마음은 있으면서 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고 또 이제 집에 분명히 또 안 쓰는 물건들이 있고 괜찮은 물건들이 있는데 또 이렇게 이런 행사와 시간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다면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국내 유아 최초 기업으로서 40년 동안 받았던 사랑을 이번에는 작지만 보답하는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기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부릴레이에 참여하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